야뇨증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야뇨증은 이제 특히 어린애들에게 많기 때문에 어린이들에게 많이 해당되겠죠. 야뇨증이 이제 생기는 이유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야뇨증은 밤에 잘 때만 생기죠. 그래서 야뇨죠. 밤에 잘 때. 그런데 왜 낮에는 괜찮는데 소변을 잘 보던데 왜 밤에 잘 때 생기는지 혹시 생각해 보셨습니까? 누가? 본인 애가 야뇨증이라면은. 밤에 잔다는 것은 내 의식이 약해져요. 예, 맞죠? 예. 의식이 약해진다고요, 제가. 그러면은 본인이 자다가 생각해 보십시오. 본인이 자다가 일어나서 소변 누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럴 때 그게 내 의식을 깨워요. 맞죠? 깨우는데 두 개예요, 제가 보기에. 야뇨증이 생기는 이유 중에는요, 이 요도의 괄약근이 있고 마지막에 빠져나오는 요도가 있고요. 이렇게 괄약근 해가지고 근육처럼 이렇게 잡아주고 있다고요. 그래서 내가 누고 싶을 때 이렇게 벌어지면서 소변이 나와요. 근데 이 괄약근이 힘이 약하든지 내가 기운이 약해가지고 기운이 약해서 특히 근육이죠. 이거는 근육. 그래 근육이다 보니까 이 간장이에요. 간에 기운이 약해서 목에 기운이 약해가지고 이게 힘이 없기 때문에 밤에 자다가 요도에서 문제가 일어서 나와요. 그러면 그럴 때는 그 음양오행상으로는 오행적으로는 신맛의 음식을 많이 먹으면은 이 부분이 해결이 돼요. 어느 정도는. 그런데 단 또 이런 것도 있죠. 너무 피곤해가지고 본인이 애들이요. 피로, 과로를 해서 혹시 잠을 때 생길 때도 있습니다. 보통 애들 보면요. 맞죠? 평상시에 괜찮은데 그 애가 너무 심각하게 피로해서 많이 피곤해서 그럼 그냥 깨지를 못해요. 그냥 뭐 오줌을 넣어요. 그럼 그거를 두 가지가 있다고. 그러니까 항상 야뇨증이 있는 경우에는 그 애가 피로하고 과로해서 항상 몸이 깨지를 않을 때 의식이, 그래서 야뇨증이 있는 것과 괄약근이 힘이 약해서 야뇨증이 있는 것이 아마 복합적일 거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그래서 피로하고 과로된 거를 좋게 만드는 거는 건강하게 만드는 거죠. 이거는 특히 신장 쪽이에요. 신장, 방광, 요도는 같은 장부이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 신장 기운이 좋아지는 것과 간장 기운이 좋아지는 것이 두 가지가 되어지면은 요도 괄약근의 힘이 좋아져서 야뇨증을 이렇게 발생하지 않을 겁니다. 이거는 신장을 좋게 하는 것은 짠맛의 음식이고요. 간장을 좋게 하는 거는 신맛의 음식입니다. 그래서 짜고 신 음식을 잘 먹어서 또 그러면서 그 애가 건강해지게, 기운이 생기게, 기운이 좋아지게 곡식 위주의 음식을, 그것도 좀 생식을 할 수 있으면 곡식 생식을 음식을 해서 본인의 몸의 전체 기운을 끌어올리면서, 예, 그 괄약근도 좋게 해주고, 예, 그 다음에 이 신장방광 기운도 좋게 해서 피로하고 잘 때 가로하지 않게 하는 것이 아마 좋을 겁니다. 그리고 혹시 이제 어른들이 혹시 그런 경우에서는 괄약근을 이렇게 하는 운동을 제가 하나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좋은 운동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제가 지금 손인데 이게 손을 안 해도 되고요. 어떤 방석이나 이런 걸 넣어도 됩니다. 그런데 보통은 이렇게 제 쪽을 향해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모읍니다. 힘을, 양쪽 다리를요. 그래서 한 15초를 용을 씁니다. 세게 지금 쏘고 있습니다. 제가 힘을 막 주고 있습니다. 그럼 안쪽 근육이 힘이 들어가요. 그런 상태에서 15초 지나면 푹 힘을 빼고 또 한 15초 쉬고요. 그거를 세 번 되풀이합니다. 15초하고 15초 쉬고를 딱 세 번을 되풀이하고 또 다음에 또 시간이 날 때 이렇게 세 번을 되풀이하고 하면요, 이 안쪽 근육이 좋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그거를 근육이 좋은 사람은 앉아있을 때 이렇게 다리를 모아서 앉아있는 게 좋아지죠. 근데 근육이 힘이 없는 사람은 다리를 벌려야 됩니다. 맞죠? 그럴 때도 다리가 헤벌레하게 벌려져요. 그렇기 때문에 이 힘을 키우는 게 그 요도의 괄약근이나 이런 게 키우는 게 좋죠. 예, 그래서 애들 보고도 혹시나 좀 운동을 시킬 수 있으면 그 사이에다가 방석을 넣고 그 힘을 줘봐라고 시키든, 특히 나이가 드셔서 아마 이렇게 괄약근이 약해가지고 야뇨증은 아닌데 오줌이 이렇게 흐르는 경우에는 그런 운동을 꼭 괄약근 운동을 하시는 게 아마 도움이 될 것입니다.